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김용재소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 종목 되겠습니다. 종목번호 068270 되는 종목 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요즘 시장이 핫한 종목입니다. 셀트리온 뿐만이 아니라 셀트리온과 관련된 그룹주들 있죠. 셀트리온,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까지 현재 가장 핫한 이슈가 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세 종목 모두 다 최근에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셀트리온 자체도 보시게 되면 저점 찍고 나서 고점까지 상승폭이 좀 나왔던 종목이죠. 가장 많이 나온 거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장 상승폭이 크게 나왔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이 고점 구간에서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일단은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창사 이래 최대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액이 1464억이었고 전년 대비 증가율이 14.9%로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왔어요. 당연히 예상되는 실적이었습니다. 미국과 유럽 쪽에서 램시마 관련돼 가지고 판매가 계속 확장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점유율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벌써 나왔었죠. 자, 근데 오늘은 하락을 했어요. 1.6%, 63% 하락을 했는데 실적이 오히려 이렇게 좋게 나왔고 발표를 했는데 왜 주식이 하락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뭐가 그러냐? 이게 주식은 기대감이 있으면 주식이 상승을 하고요. 기대감이 끝나게 되면 주식은 하락이 나옵니다. 자, 반대로 악재가 예상이 되면 하락이 나오고요. 악재가 발표가 되면 주식은 오히려 오릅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이게 기본입니다. 재료 소멸이라고 하죠, 우리가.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자, 비록 오늘 셀트리온 자체가 하락이 나왔지만 이제부터 당분간 또 조정에 들어갈 거예요. 조정에 들어갈 건데 이 조정의 기회가 저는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기업 실적이 발표가 오늘 되면서 재료가 소멸이 됐어요. 하지만 이거는 단기적인 거예요. 단기적인 거. 결국은 회사가 돈 잘 벌고 있고 실적 잘 나오고 있고 기술력 인정받고 있는 건데 이거를 중기적 장기적인 비전으로 봤을 때 나쁠 이유가 있나요? 전혀 없다는 거죠. 이제 먹을 먹고 빠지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기 사람들을, 단기 매매 세력들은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단기 매매 쫙 빠지고 나면 또 남는 건 뭐냐? 강성 주주들만 남는 겁니다. 그러면 또 종목은 서서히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차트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기업 내용은 뭐 훌륭하니까 더 이상 볼 것도 없고, 자, 차트 놓고 보자 그런다면 주가가 이 안에서 계속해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죠? 그러고 있다가 고점은 점점 다운을 시키고 저점은 점점 높여가고 있는 방식이에요. top-down 방식입니다. 그러면 차트가 이후에 어떻게 그려지느냐, 이런 식으로 주가가 놀고 있다가 어느 순간 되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기존 박스권을 그립니다. 박스권을 그려요. 그러면서 수급을 모읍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 지나면 다시 쫙 상승이 나오는 거죠. 이게 기본 원리예요. 자, 셀트리온이 지금 그 모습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부터는 또 박스권 그린다고 만들고 있을 또 하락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하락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고 이 종목은 접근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아주 간단한 겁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뭘까요? 기업, 재무제표, 차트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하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주식의 가격이에요. 가격. 가격이 중요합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인다 하더라도, 자, 셀트리온 월봉 차트 한번 봐볼게요. 자, 아무리 좋은 주식인다 하더라도 이 고점에서 사라 그러면 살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외인, 기관, 개인들 다 안 살라 그래요. 왜? 바닥에서부터 이미 이렇게 상승폭이 나왔는데 고점에서 따라 들어간다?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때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지금 2년 걸렸습니다. 2년. 2년 동안 하락 맞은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제서야 저점 구간을 형성을 하고 볼륨업을 해놓은 단계입니다. 어찌됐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볼륨업을 해놓은 단계이죠. 지금 가격에서 가격 메리트를 본다고 하면 어떻게 보나? 당연히 가격 메리트가 있을 수밖에 없죠. 고점 찍고 나서 2년간 조정받았죠. 그 2년 조정받는 동안 이 회사는 탄탄대로를 걸어서 역대 창사 이래 최고의 매출을 찍어낸 회사입니다. 그러면 이 구간 조정받고 나면 주식은 다시 볼륨업을 하기 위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보는 종목은 아니에요. 누가 18만원짜리를 단기적으로 보고 매매를 합니까? 단기적인 종목 매매하려면 저기 옆에 동네 코로나 관련된 주식들, 마스크, 아니면 영화 기생충 관련된 테마주들, 차라리 그런 종목 단기 매매하는 게 훨씬 낫죠. 누가 셀트리온을 단기적으로 매매를 합니까? 해당 종목은 이 기업의 가치를 믿고 중장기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자금력이 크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장기적으로 묻어두고 가는 주식이죠. 그러면 해당 종목은 지금부터 구간 하락 구간 들어오게 되면 차라리 분할 매수 구간으로서 더없이 좋은 구간에 이 박스권 안에 위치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제가 이제 매일마다 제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이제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알려드리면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제 맨 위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저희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다음에 홈페이지 메뉴 중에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게 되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게 있죠. 이걸 눌러보시게 되면 제가 매일마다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작년 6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제가 하고 있고, 하루 조회 건수가 보통 한 19만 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도움을 받아보시고 있는 메뉴입니다. 자, 그래서 뭐 추천 내역을 쭉 보시게 되면 2월 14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2월 10일 거 한번 봐볼게요. 자, 2월 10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이제 아침 8시쯤부터 제가 이제 댓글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댓글로 남겨드리는 거다 보니까 새로 고침을 하시면서 좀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침 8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뭐 미국 증시 이렇게 한번 올려드리고, 다우 산업지수, 나스닥 지수 이렇게 올려드리고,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시황, 그 다음에 이번 주 국내 증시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제가 코멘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장이 이제 아침 30분 전, 20분 전, 10분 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댓글 등록 시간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아침 9시부터 되게 되면 현재 시간 몇 시 몇 분 무슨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라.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얼마고 손절가는 얼마다 라고 이렇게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3종목에서 4종목 제가 추천을 드리고, 추천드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의 단타 종목들입니다. 오버나잇이 없어요. 수익이 목표가에 도달하게 돼서 수익을 나게 되면 수익을 챙기는 거고, 손절가를 건드리게 되면 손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3종목에서 4종목 추천드리고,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차트와 이렇게 호가창을 제가 올려드리면서 장중에 쭉 이렇게 리딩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4종목 추천해서 4종목 다 수익 냈네요. 그래서 쭉 보다가 이제 장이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추천 종목에 대한 결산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TPC라는 종목은 아침에 추천해서 4.37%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세아텍 같은 경우에는 추천가 대비 14.97%가 당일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도 나왔었어요. 아세아텍은. 자, 그리고 뭐 패션 플랫폼은 3.75% 상승, 그래서 진흥기업은 4.77% 상승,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에 대한 리딩과 그 다음에 결산까지 쭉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결산표로도 작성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종목들이 필요하시거나 장중 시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신 다음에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이 무료 추천 종목 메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뭐 다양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 내용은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세요. 어차피 다 무료로 제공되는 겁니다.
자, 영상 보시느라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더 큰 힘을 받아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